한 주에 한 권 맛있는 책을 만난다. 책의 맛.
네, 오늘은 서영해 선생이 짓고 김성애 선생이 번역하고 장석흥 선생이 해설한 어느 한국인의 삶입니다.
음. 지은 사람, 옮긴 사람, 해설한 사람 다 한국인인데 이거 어떤 맥락일까요?
파리로 어, 망명을 떠났던 서영해라는 한국의 젊은 청년이 천구백이십구 년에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의 당시 식민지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쓴 소설입니다.
네. 음. 네.
이 해설을 쓴 장석흥 교수에 따르면 이 책이 간행되기 전까지만 해도 프랑스인들을 포함한 대부분의 유럽인들은 일본의 일방적인 그 외국 성전에 길들여져서 조선을 그냥 야만 상태에 있는 나라, 아, 일본의 지배를 받고 나서야 비로소 문명의 길로 접어들었다 하는 정도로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네네.
근데 이 책이 간행되면서 정말 뜨거운 반, 반향을 불러일으켰고요.
아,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한테 한국의 역사와 문화, 뭐 또 이런 여러 가지 또 한국인의 어떤 그 의식세계 이런 것들을 소개를 했다.
네, 저항 운동까지. 네,
이 책을 쓴 분이 서영해인데 언제적 분입니까?
천구백이 년 부산 초량에서 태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
아버지는 한약방을 운영하시는 유명한 분이었다고 하네요.
네.
근데 열여덟 살 때 삼일 운동에 참가하고요.
아이고, 열여덟 살 때 삼일운동이 있었군요.
네, 그리고 상하이로 망명을 합니다.
음.
상하이에서 일 년 반쯤 머물다가 천구백이십 년에 독립운동을 제대로 해보겠다 하고 파리로 떠납니다.
네네. 아.
그리고 이 프랑스에서 초등 고등학교를 마치고 이런저런 어려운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프랑스어를 무기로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뛰어듭니다.
음.
짤막하게 예를 들면은 고려통신사라는 언론기관을 설립해서 외교선전 활동을 펼치고요.
음.
그리고 유럽 각국의 대단히 유수한 언론에 한국 관련 글을, 그리고 동아시아 관련 글을 실어서 유럽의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의 실상, 그리고 일본의 만행들을 알리는데 기여를 합니다.
음. 아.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때는 레지스탕스로 네, 활약하기도 했답니다.
레지스탕스로요? 오. 예. 레지스탕스면 뭐 총을 잡고 그랬었습니까?
총까지는 아니고 레지스탕스가 꼭 그 무장항쟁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게 또 강렬해요, 이미지가.
음, <laughs> 거기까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역사소설 형식으로 쓴 한국의 현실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일부는 망해가는 일본에서 어떻게 혁명할 것인가, 혁명가 박선초 얘기를 다루고 있고요. 이 부에서는 고향의 추억들, 그러니까 조선의 풍속들을 쫙 얘기해 주는 거죠.
음. 음.
전설, 신화들, 할머니 무릎팍에서 들었던 얘기들, 음. 외국 기자를 통해서 <coughs> 한국인들이 얼마나 선량한지 아시느냐.
아.
동아시아 스위스가 바로 한국이다. 전혀 한국에 대한 이미지, 인식 자체를 교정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삼 부는 다시 중국으로 망명했다가 천구백이십일 년에 돌아와서 제이의 삼일운동을 모색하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돼서 법정에 서지도 못하고 처형당한다는 줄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이런.
이 책에 삼일운동 기미독립선언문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게 번역됩니다. 불어로.
어.
근데 그걸 이 불어로 번역된 것을 다시 한국어로 번역했는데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기미독립선언서 대단히 어렵잖아요.
네.
근데 이, 이 번역이 정말 매끄럽고요.
예.
근데 이 선언문이 번역되면서 그야말로 유럽 지성계가 깜짝 놀랐다 그럽니다.
어. 어.
서영해 선생이 이 소설의 맨 마지막 장으로 조선독립선언서를 불어로 번역해서 실어놨고요.
네. 네. 예.
음.
네.
이게 이제 스페인어판으로도 번역되면서 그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 스페인에서도 각광을 받았고 프랑스에서 무엇보다 이것은 출간 당해에 오 쇄를 거듭했는데 그 당시에 여러 상황을 보면 굉장히 크게 폭넓게 읽힌 베스트셀러였고
음. 음. 얼마나 위대합니까, 사실은. 뭐, 그 평화를 숭상하겠다는 의지가 분명하고요.
그리고 유럽의 정상들, 대통령들하고 수상들에게 쭉 이 책이 전달이 돼서 읽혀서 고맙다는 답신을 받고 놀랍잖아요.
네. 네. 음. 음. 음.